어느 해 가을 지방 한 교도소에서 재소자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. 그리고 가족들을 초청했습니다. 달리기를 할 때도 그리고 줄다리기를 할 때도 마치 초등학교 운동회를 방불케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저기서 응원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잘한다 내 아들, 이겨라, 여보 힘내요. 뭐니 뭐니 해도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부모님을 등에 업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도는 효도 달리기였습니다. 그런데 참가자들이 하나둘 출발선에 모이면서 한껏 고조되었던 분위기가 갑자기 숙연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푸른 수의를 입은 선수들이 그 쓸쓸한 등을 부모님 앞에 내밀었고 마침내 출발 신호가 떨어졌습니다. 온 힘을 다해 달리는 주자는 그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. 아들의 눈물을 훔쳐주느라 당신 눈가의 눈물을 닦지 못하는 어머니, 아들의 축 처진 등이 안쓰러워서 차마 업히지 못하는 아버지. 교도소 운동장은 이내 울음바다로 변해버렸습니다. 아니, 서로가 골인 지점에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듯한 이상하고도 이상한 경주였습니다. 그것은 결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의 레이스였던 것입니다. 그들이 원하는 건 일 등이 아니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부모님을 업고 있는 시간을 단 일 초라도 연장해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. 교도소의 교도관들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작품이었던 것이죠.